안녕하세요. 돈줄부동산티비의 윤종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청도군 매전면에 위치한 이 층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금액을 낮추어서 다시금 진행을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철근 콘크리트조로 잘 지어진 이 층 전원주택이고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이 두 개, 욕실이 두 개, 거실, 주방 겸 거실이 있습니다. 크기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두 분 정도가 사시기에 아주 알맞은 규모입니다. 상주용 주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접근성이 편합니다. 청도 아이씨에서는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속도에 따라 다르지만은, 그리고 면소재지, 매전 면소재지와는 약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금액도 철근 콘크리트로 전원주택 지어진 것 중에서는 참 메리트 있는 금액입니다. 지은 지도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리트 있는 주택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청도 매전면 남양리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 도로입니다. 이쪽 도로는 공유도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정원을 보시겠습니다. 정원은 천연잔디와 디딤석이 예쁘게 잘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 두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주차장은 없습니다만 실제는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시멘트로 이렇게 포장을 해 두고 있습니다. 정원수는 나즈막하고 작은 것들로 이렇게 옹기종기 심어 두었습니다. 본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잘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어서 전기료가 많이 절약이 됩니다. 이렇게 향나무와 측백나무 등 많이 조경수를 심어 두었습니다. 본주택은 작년에 한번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올해는 다시 가격을 내려서 진행합니다. 본주택이 매매가 이제 보시고 좋아하는데 면적이 공간이 좀 좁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봐도 전체 면적이 좀 좁아가지고 두 분 정도 사기는 괜찮은데 세간살이가 많거나 이런 분들은 적당하지가 않습니다. 공간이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일, 이 층 다 합쳐서 스물여섯 평 조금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적이 그래 넓지가 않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나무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담하고 관리하기 편한 적당한 규모의 땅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탐은 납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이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지고 관리가 잘 되었기 때문에 금액이 이억 삼천만 원인데 이런 금액으로 살 수 있는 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굉장히 메리트 있는 주택입니다. 잘 관리되고 주인분께서 세심해 가지고 주위에 관리를 잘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텃밭도 이렇게 있고 각종 곡식들을, 채소들을 키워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방 크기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좀 작습니다. 안방 크기가 널찍널찍한 것이 아니고 옆쪽에 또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는 공유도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가 전원주택 단지인데 이곳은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이렇게 보일러는 작년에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일러는 손볼 게 없고요. 집도 내부가 관리를 깔끔하게 해가지고 별도로 손볼 거는 없습니다. 매전 면 소재지와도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청도 아이씨와도 한 이십 분 정도 하면은 도착이 됩니다. 이십, 천천히 달리시는 분은 한 이십오 분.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일 층의 모습입니다. 거실이고 위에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는 주방이 있고 거실도 아담한 크기의 거실입니다. 세컨하우스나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두 분 정도가 그냥 상주형 주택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다만 세간살이가 많으면은 보관할 곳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적당하지는 않아요. 세간살이가 많으면. 보시고 지금의 세간살이하고 비슷하다 그러면은 오시면은 적극 추천드립니다. 금액도 메리트 있습니다. 이억 삼천만 원. 이런 철근 콘크리트로 잘 지은 주택을 이억 삼천에 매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주방과 거실, 세탁실입니다. 이렇게 세탁실도 이렇게 있고 일 층에 방 한 개, 이 층에 방 한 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거실 모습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그리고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샤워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침대 하나 놓고 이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이 안쪽에 그렇게 크진 않아요. 드레스룸 공간이. 화장대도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래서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세간살이가 많으면은 안됩니다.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전체 면적이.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단 밑에는 또 보일러실 나가는 그런 문입니다. 보일러실에서 바로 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 층의 모습입니다. 이 층은 이렇게 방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층은 그래도 일 층 보다는 훨씬 넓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욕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층에 욕실 하나, 방 한 개. 그래서 총 방이 두 개, 욕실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물건을 어디 보관을 하려고 하면은 이 층 테라스 공간에다가 이렇게 뭐 비가림을 해가지고 물건을 보관하든지 해야 됩니다. 세간살이가 많으면은 이 주택은 맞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적당한 규모의 살림이면 이 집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가 이루어져 있어 가지고 외롭고 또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전부 들어온 사람이기 때문에 텃세도 없고 살기 좋고 면소재지와도 가깝습니다.
청도 매전에 위치한 탐나는 이 층 전원주택 매매에 관한 세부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매물 종류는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대지 면적이 삼백이십칠 제곱미터입니다. 연면적은 팔십구 점 사구 제곱미터, 전용 면적 역시 팔십구 점 사구 제곱미터입니다. 건축 면적은 육십삼 점 팔칠 제곱미터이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축물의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고 층수는 지상 이 층, 지하는 없습니다. 주구조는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주차는 공부상은 안되지만 실제는 가능합니다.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입니다. 월 관리비는 따로 없습니다. 개별 사용하신 전기나 난방, 수도 요금 별도로 내시면 되고, 입주 가능일은 즉시 입주도 가능하고 협의도 가능합니다. 두 달, 석 달 가능합니다. 난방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방이 두 개, 욕실이 두 개, 급매로 진행합니다. 탐나는 주택이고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 매전면 남양리입니다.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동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를 주십시오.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